무상. 같은 것을 보고 같은 말을 듣고 같은 글을 읽어도 모두 같은 것이 아니다. 보고 듣고 읽을 때마다 같은 마음이 아니기 때문이다. 대상도 항상 변하고 대상을 보는 마음도 매 순간 변한다. 이렇게 아는 것이 법을 보는 것이다. 이렇게 알아야 비로소 무상의 지혜가 난다. 무상의 지혜를 개발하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보고 듣고 읽어야 한다. 같은 것을 계속 알아차릴 때만이 안개가 그치고 실제가 드러난다. 한번 보고 듣고 읽는다고 단번에 무상을 알기는 어렵다. 아직 대상을 통찰할 수 있는 고요함이 생기지 않았기 때문이다. 진리는 먼 곳에 있지 않고 자신의 몸과 마음에 있으며 계속해서 알아차릴 때만 지혜가 완성된다. 해가 떠서 기울듯이 언젠가 그 끝이 있기 마련이다. 그때까지 쉬지 말고 계속해서 알아차려야 한다. 알아차리다 말면 조건이 성숙되지 않아 법을 발견하지 못한다. 무상은 스스로의 법을 드러내고 있지만 아는 힘이 없기 때문에 보지 못한다. 그러므로 먼저 대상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려야 하며 다음으로 알아차림을 지속해야 한다.